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리신 모든 가정에 예수님이 함께 하셔서 평강이 넘치시고 또 우리 주님이 많은 복을 내려주시기를 바라고, 또 질병 있는 분 주님이 치료하시고, 이번 추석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주님이 좋은 것을 많이 내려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추석 명절 예배 우리 하나님 앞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묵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주 안에서 구별된 복된 가정, 오늘 주님 앞에 추석 명절 예배 드리옵니다. 이 예배 가운데 주님 함께 하여 주셔서 영광 받으시고 저희 가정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으로 넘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 우리 잘 아시는 지금까지 지내온 것, 우리 찬송가 미리 준비하셔서요, 삼백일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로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라. 좌나 꾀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니 몸도 맘도 몸도 맘도 연약하나 쓰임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고리에 나 오만 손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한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자, 곧이어서 우리 자막에 떠 있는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하나님 앞에 큰 사명을 하나 받았죠. 흑인도 하나님 앞에 한 영혼이고 백인도 하나님 앞에 한 영혼인데 어떻게 끔다는 이유로 흑인은 노예가 되어져 있고 백인은 주인이 되어 있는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안 되겠다, 노예를 해방시켜야 되겠다고 선포를 하자 남쪽 많은 주에서는 대다수 반대를 했습니다. 도저히 법 가지고는 또는 정치 수단 가지고는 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그것이 전쟁으로 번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예를 지지하는 남군과 남쪽과 또 노예제도를 폐지하자는 링컨 대통령의 뜻을 따른 북군이 이제 맞붙어서 싸우게 됩니다. 아, 그런데 생각보다는 남쪽 군의 전, 전력이 너무 강해서 계속 북쪽으로 밀고 올라왔습니다. 완전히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 링컨은 각료회의를 열면서 이제 대책회의를 하면서 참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는 그런 상태였죠. 이때 신앙이 좋은 각료 한 분이 아브라함 링컨을 위로하기 위해서 각하, 각하께서는 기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꼭 함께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염려하지 마십시오 라고 신앙의 위로를 줬습니다. 좋은 위로죠. 그런데 아브라함 링컨은 유명한 말을 하나 남겼습니다. 여기 이제 다음 이 원고에 나옵니다만은 아브라함 링컨이 뭐라고 하냐면은 내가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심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참 중요한 얘기했죠. 왜냐하면은 미국의 청교도 신화를 가져서 남쪽에서도 이 전쟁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북쪽에서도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 말이죠. 링컨의 말은 중요한 것은 내가 또 우리가 하나님 편에 있느냐 없느냐에서 성패가 달라질 수 있다. 바로 이런 훌륭한 말씀을 링컨 대통령이 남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이 말이 진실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이 두 인물이 나오죠. 사진에 보듯이 두 인물이 나오는데 아벨, 동생인 아벨도 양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가인은 곡식으로, 자기가 직업이 곡식이니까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혼인지 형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 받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동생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이 흠향하시고 잘 받았다 그러거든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린 여러분들 모든 예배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가인은 화를 내고 그것 때문에 결국 동생을 죽이는 사건이 벌어지는데요. 많은 성경, 구약 성경학자들은 여러 가지로 이유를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그 설명이 다 될 수가 없었는데 신약에 돌아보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딱 답을 주고 있어요. 어떤 답이냐? 가인은 아버지가 시키는 대로 어 그냥 등 떠밀어서 오늘로 말하면 예배를 드렸고, 아벨은 믿음의 제사를 드렸더라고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열납을 했더라고 히브리서 십일 장 그렇게 답을 내놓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는 거나 예배 드리는 것이 그냥 억지로가 아닌 예수님에게 예배드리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일일 것이다 라는 이런 믿음을 가지고 드려야만이 예배다 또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이 열납된다 그 얘기입니다. 한 가지만 더 볼까요? 그 옆에 우측에 보면은 에서와 야곱이 나옵니다. 이제 에서는 사냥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야곱은 집에서 어머니를 돕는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이 이제 형이 올 시간에 맞춰서 팥죽을 딱 끓여놓고 형이 들어왔습니다. 얼마나 팥죽이 배고픈 김에 맛있게 보였습니까? 얘야, 나 그 팥죽 한 그릇 주라 그랬어요. 근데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쌍둥이니까 시차로 난 아니에요. 쌍둥이니까 뭐 너니 난 야곱 한 거지 형이라는 말 부르지도 않았을 거예요. 어, 어. 에서, 에서야, 나한테 형이라고 한번 불러주고 나한테 형 앞으로 형 취급을 해주려면은 내, 해주면은 내가 이 팥죽 한, 한 그릇 주마 그랬어요. 왜? 어머니로부터 아버지로부터 하나님께서 장자들에게 주는 복이 다르거든요. 유산도 배나 더 주고 또 하나님이 그 영적으로 제사장권도 허락하고, 어린 야곱은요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그 욕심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자기는 동생이잖아요. 근데 신앙이 없는 에서는 형, 그냥 너나 가져라. 그냥 너, 너나 가져. 내가 너 다 줄게. 너 가져. 그러니까 야곱이 정말이지? 정말이라니까. 그러니까 야곱이 아멘. 그리고 팥죽 퍼진 거예요. 여기 어디 옵니까? 형의 가치를 이제 너나 가져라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에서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믿음이 있었으면 그렇게 함부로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도 자기 직분을 소중히 여기는 분은 이것은 목사님이 준 것이 아니라 교회가 준 거라 우리 하나님이 주셨다고 자기 직분을 소중히 여기는데 너나 가져라, 나 이거 안 할란다. 이건 복을 털어버리는 행위도 이게 신앙에서부터 기인된 일입니다. 예. 아브라함 링컨이 우리 하나님 우리 편이 되는 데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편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이 얘기나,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예배를 받으신 것은 아벨이 하나님 앞에 잘 섬기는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고, 야곱이도 마찬가지예요. 야곱이도 아 내가 왜 장자가 못 됐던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장자에게 복을 주신데 그 욕심을 가졌는데 가인은 끝까지 너 가져라. 하나님 뭐 신앙이 없었다는 얘기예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모두 다 주님은 살아계신, 살아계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인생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셔서 그 신앙을 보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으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간증 하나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이 사진은 강철왕, 지금으로 말하면은 제철왕이죠. 포항제철처럼 강철왕 카네기에 관한 그런 간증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카네기가 주인공이 아니었어요. 네. 에, 그, 그 지금으로 하면 그 카네기 제철소죠. 제철소에 한 청소부가 입사를 했습니다. 청소부로. 세이브라는 분이 청소부로 입사를 했어요. 너무도 감사해서 놀고 있다가 청소부를 이렇게 가게 들어가게 된 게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 사역을 잘 해야만이 칭찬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더니 남보다 더 일찍 나가고 남보다 조금 늦게 나오고 최선을 다해라. 그러면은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그런 마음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세이브는 남들이 가기 전에 한 시간 전에 직장에 출근해가지고 다 다른 청소부 나오기 전에 준비를 말끔히 맞춰놓고 다른 청소부들이 굉장히 칭찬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 간 다음에 또 마무리 자기가 어떻게 또 잘못된 게 있는가 다 한 시간 동안 정돈하고 가고 이러니까 그 회사 청소 담당자들이 이 세이브를 좋게 여겼어요. 이야, 보배 덩어리가 들어왔구나, 보물이 들어왔구나. 그래가지고 이 세이브를, 이 세이브에 대해서 칭찬이 자자했어요. 세월이 흘러가지고요. 그 회사, 즉 카네기 그 회사에서 그 청소 담당 팀장이 된 거예요. 팀장. 너무도 잘하니까 팀장이 될 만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또 이 세이브는 하나님 목표가 있어요. 제가 이 여러 팀이 우리 이 회사에 여러 청소팀이 있는데 이 팀 중에 우리 팀이 최고로 소문난, 최고로 소문난 청소팀을 만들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겁니다. 정말 신앙이 좋았거든요. 또 역시 한 시간 먼저 출근하고 한 시간 늦게 하고, 그리고 부족한 것은 자기가 먼저 솔선수범하니 그 회사 모든 청소팀들 중에 항상 우승을 차지했어요. 제일 잘하는 청소팀장이 된 거예요. 이 소리가 카네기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야, 그래. 그런 사람이 있어. 그래가지고는 관리팀으로 옮겨갔어요. 네, 관리팀으로 이 세이브를.
말단 청소부로 들어가던, 들어갔던 이 사람이 관리팀으로 승진을 해놨으니 세이브는 주님 앞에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주님, 이 모든 은혜는 주님 것이 하셨습니다. 제가 청소할 때도 주님이 도와주셔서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데 이 관리팀에서도 잘해서 이 회사에 굉장한 유익을 주고 내가 어떤 직장 생활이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내게 직분이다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고 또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관리팀에 승진하고 승진하고 승진했는데 내중에 카네기에 그것이 눈에 들어왔어요. 저 사람을 내 비서실장으로 씌워놓으면 정말 이 회사가 굉장히 잘 되겠구나. 청소부가 일약 카네기의 눈에 띄어가지고 카네기 비서실장이 됐다니까. 비서실을 통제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자리 아닙니까? 거기서 정말 십수년을 카네기 밑에서 했는데 실수하지 않죠. 최선을 다하죠. 먼저 나오죠. 늦게 퇴근하죠. 최선을 다하거든요. 이제 카네기가 은퇴할 때가 돼가지고 이제 후임자를 이렇게 선임을 한다는 것이 그렇게 많은 언론을 통해서 나갔습니다. 카네기가, 카네기의 많은 사람들이, 언론인 기자들이 후임 경영자는 누구를 선택하시려고 합니까? 그랬더니 아직 결정 안 했습니다. 뒤로 모르는 거예요. 어느 날 비서실장 세이브를 불러가지고, 세이브, 나는 자네를 내 후임자로 선임하고 나 은퇴하겠는 게 깜짝 놀랐죠. 회장님, 저는 회장님을 받들면서 보람을 느끼고 가치를 느꼈을 뿐이지 저는 전혀 경영할 줄 모릅니다. 저는 전혀 경영 못합니다. 그러니까 가네 가는 이가 무슨 얘기인가? 자네는 사람을 유능한 사람 데려다 쓰고 돈 많이 주면 돈으로 보상해 주면 되는 거야. 아니, 저는 경영의 능력이 없습니다. 카네기가 정색을 하면서 말합니다. 세이브, 나 자네 경영 능력을 보고 자네를 선택한 게 아니야. 나와 더불어서 이 회사에 입사하면서 이 회사에서 자네만큼 믿음 좋은 사람 나는 못 봤어. 큰 일 앞두고 기도하고 어려운 일 있을 때 기도하고 늘 하나님 앞에 내가 매달리는 모습을 내가 봤어. 나는 자네 뒤에 우리 하나님이 있다는 사실, 마치 요셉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니까 요셉이 들어간 날부터 형통한 것을 나는 아네. 자네가 이 후임자가 되면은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이 자네에게 큰 복을 주실 걸 믿었기 때문에 그걸 또 나는 믿네. 그래서 나는 후임자로 자네를 선임했네. 세이브는 이 말에 더 이상 말을 못 붙였어요. 아, 이게 주님이 하시는 거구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이 추석 명절을 쌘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 주십시오, 복 주십시오, 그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하나님 앞에 복을 받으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됩니다. 내 신앙이 올바로 서야 주님이 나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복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는 겁니다. 즉 아까 말한 그 말한 아벨과 가인 또는 아브라함 링컨을 애가 예를 들었지 않습니까? 똑같은 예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카네기 후임자 세이브를 벗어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은 늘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복을 주셔서 청소부가 큰 세계 최대 회사인 카네기 철강회사의 회장이 되는 이런 은혜가 있는 것 같이 앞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시고 바로 섬겨서 여러분의 생애가 우리 하나님이 꽉 밀어주셔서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개인이 하나님 앞에 복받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추석 명절 예배 드리는 각 가정마다 우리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가정 가정의 질병의 권세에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이 예배를 드린 종들 산업마다 형통하게 하시고 가정 식구들 형통하게 하실 뿐 아니라 직장도 일도 잘 되고 인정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중요합니다. 항상 저희 안에 주님을 모시고 작은 일, 큰 일 주님하고 상의하고 주님 앞에 정말 기도드리는 이런 신앙이 되어져서 우리 주님이 저희를 사랑해서 우리 가정을 콱 밀어주시고 앞에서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복을 내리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마지막 우리 찬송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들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반주 나갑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아멘. 자, 축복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오주여 우리 주님을 항상 모시고 늘 주님과 더불어 사는 세부와 같은 그런 신앙을 가진 우리 성도들, 아벨과 같은 신앙인들, 야곱과 같은 이런 신앙을 가진 종들, 이제부터 우리 주님이 끌어주시고 밀어주시고 복을 내려주셔서 앞으로 형통하는 생애를 살게 하시고 가정가정이 되는 역사가 있어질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악한 어둠의 세력 물러가게 하시고 가정마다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오 하나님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